우리 문정희 시인 모시면 한 1박 2일 캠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치요? 아, 근데 제가 질문도 좀 받고 답변도 좀 이렇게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너무 지체돼가지고요. 이렇게 바로 진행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고향에 내려오신다는 설레임 때문에 잠을 못 이루셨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멋진 시인을 맞이한다는 그 설레임 때문에 선생님 저도 잠 못 잤어요. 네. <laughs> 아, 정말 고향에 내려오셔서 모처럼 당신의 어떤 그 삶과 문학을 진솔하게 나누어 주신 우리 문정희 시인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 2부에서는 어떤 문정희 선생님의 시를 조금 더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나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무대는 우리 민족의 어떤 한과 아픔의 역사를 문정희 선생님의 시를 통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아리랑.
문정희.
님은 언제나 떠나고 없고
님은 언제나 오지 않으니
사방엔 텅 빈 바람, 텅 빈 항아리뿐. 비어서 더욱 뜨거운 이 몸을 누가
아냐.
그 위에 소금 뿌린 한 세월 곰삭은 이 노래를 누가 알냐. 기를 쓰고 피어난 이 땅의 풀도 저 눈 밝은 것들은 알냐.
떠나는 발자국이 님인 것을, 돌아오지 않는 것이 님인 것을, 그래서 더 보고 싶은 것이 우리 님인 것을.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 님을 기다리며 밭고랑처럼 길고 긴 생애를 사느니
세상에는 없는 고무신 같은 된장국 같은 백자 항아리 같은 기막힌 이 사랑을 누가 알냐.
냉수 한 사발의 사랑이 폭풍보다 더 무서운 힘인 것은 너무 울어 가벼워질 대로 가벼워진 이 살갗이 지진보다도 무서운 힘인 것을.
님과 나 사이에는 꽃이라고 할까 새라고 할까 청산처럼 숨쉬는 아름다운 생명이 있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온몸으로 흔들리는 노래를 부르며 이 땅에는 사시사철 기다림이 피어나네.
곁에 있는 것은 님이 아니리, 안을 수 있는 것은 님이 아니리, 결혼한 것은 님이 아니리.
멀리 있는 것, 그래서 두 눈이 아리도록 그리운 것만 우리 님. 아리랑이리.
홀로 푸른 하늘 바라보면서 푸른 하늘 굽이굽이 새겨둔 소리, 바라만 보아도 맑게 차오르는 눈.
질경이 같은 엉겅퀴 같은
떼약볕 같은 어지럽고 슬픈 살냄새,
허리 구부리고 울던 흰옷들의 쓰라린 사랑이여, 천구비로 살아나는 아리랑이여.